안녕하세요. 훈민정음을 활용한 영어 발음표기의 고제윤입니다. 오늘의 발음은 리을입니다. 리을과 L의 상관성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배워야 될 내용 중에서 요즘 정치인들 많이 쓰는 표현 있죠. 정치인들이 많이 쓰는 건 아니지만 자기들이 상대방 이야기할 때 아, 너 코스프레 하지 마라는 표현을 합니다. 저는 어떤 코스프레를 할 수 있을까요? 코스프레의 뜻을 여러분들은 많이 접하게 됐을 건데, 코스프레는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표현이긴 하지만 영어 단어는 아니라는 이야기를 저번 강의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일본인들이 만든 단어인데 어떻게 만들었냐고요? 일본인들 특유의 그 단어를 만드는 새로운 습관이 있습니다. 원래 일본어에는 그런 말들이 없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표현하지 하면은 자기들 말로 만드는 건 아니고 뜬금없이 영어를 가져와서 이제 영어를 섞습니다. 짬뽕을 해요. 그러니까 이쪽 단어하고 이쪽 단어하고 딱 섞어서 새로운 단어를 만듭니다. 근데 놀랍게도 그 용어를 우리가 써요. 와. 그리고 나서 이제 그 표현이 <laughs> 영어 단어에 널리 쓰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거 영어 단어 아닌 것 같은데 영어인가? 설마 일본인들이 만들겠어? 일본인들 무시하는 사람들은 간혹 <laughs> 무시할 대상은 아닙니다. <laughs> 하긴 일본인 무시하는 나라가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밖에 없다는데 어쨌건 그렇습니다. 자, 그 중에 이제 코스프레라는 뜻이 어떤 영어 단어를 가져와서 일본인들이 만들었을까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습니까? 근거가 뭐냐 이거예요. 두 개의 단어입니다. costume이라는 표현하고, 자, costume은 S 뒤에 T가 오니까 띨 발음합니다. 이전 강의 보면은 프로테이지 하면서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 그 프로테이지도 일본인들이 만든 영어 단어니까, 그러니까 프로테이지 하면은 이거 영어 단어 같은데 아닌 거, 이런 느낌이죠. 코스프레 같은 경우도 비슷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일본 단어라는 걸 알 수 있느냐? 일본인들 특유의 언어 습관이 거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 표현을 이제 또 우리가 하죠. 그러니까 일본인들의 발음은 정말 악명 높잖아요. 이게 정말 일본, 정말로 뭐랄까, 이게 소리도 다 늘려버리고 자기 뜻대로 발음을 하는데, 대표적인 게 이제 costume play입니다. play라는 뜻은 연극, 연기, 놀다, 이런 뜻이 되죠. 자, costume play. 두 개 단어 외웠네요. costume은 또 어떤 뜻이냐? 전통 의상, 아니면 복식, 가짜로 차려입은 옷. 음? 제가 만약에 여기다 이제 왕의 복장을 입고 나와가지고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아닌데요, 진상인데요. 뭐 이런 표현. 자, 진상 표현 한번 살펴보고 갈까요? 진상이라는 거는 옛날에 이제 그 지방에서 향토 음식을 임금 쳐드셔 하고 이제 너 처먹어라 하고 이제 뺏어가던 그런 음식이에요. 그래서 임금님 진상품 하면은 정말 백성들의 눈물, 땀 이런 게 섞여 있는 건데, 그래서 그걸 또 중간에 또 빼먹는 놈들이 있습니다. 아우, 치사. 아, 어쨌건 그래서 이제 그 임금 쳐드시라고 가져가는 그 백성들의 피와 땀, 어? 남들의 그 생계인데 그걸 뺏어 중간에 빼먹고. 그래서 여의고 진상. 자, costume play가 바로 이제 costume이라는 거는 이제 제가 왕의 복식을 입었다던가 이런 것들이 되지요. 그러면서 내가 왕처럼 하면서 표현하는 거. 그래서 슈퍼맨이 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좀 덜 떨어진 녀석이 빤스하고 바지하고 바꿔 입어가지고 S자 등에다 딱 쓰고, 여기다 써놔요. 이렇게 쓰고 옥상에서 날아보세요. 한번. 자, 어쨌건 costume, 그런 게 이제 우리가 costume이라고 할 수 있고요. 우리 한복 같은 경우도 뭐 costume으로 볼 수 있죠. 자, 이 복식에 대한 이야기가 costume이고, 그런 식으로 내가 아닌 남의 모습 그런 걸 흉내낸다 해서 costume play. 자, costume은 다른 복장이나 다른 사람 흉내를 낸다, 이런 이야기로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연극 무대처럼 돼버리는 거. 그래서 이 단어를 일본인들이 교묘하게 만들었죠. 그러면 코스플레이, 코스플레이 이렇게 표현하면 좋을 건데 왜 갑자기 코스프레냐? 네? 왜 발음이 코스프레냐 이거예요. 리을이 한 번밖에 안 들어가죠. L을 그냥 무조건 리을이라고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머릿속에 어떤 게 있냐면 한국인들의 특유의 버릇인데 정말 뛰어난 언어 능력이죠. 그게 나쁜 버릇이 아닙니다. 글자는 하나의 소리일 거라고 생각을 하죠. 근데 두 개로 날 수도 있어요. X자 생각을 해보세요. X. 크스. 두 개 소리 나잖아요. 그러니까 글자 하나에 기호, 문자 기호 하나를 두 개로 읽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 중에 이제 옛날에는 그런 게 많았겠죠. 근데 지금 남아있는 거는 X자하고 L자. L 같은 경우를 결코 리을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일본인들은 그렇게 하잖아요. 한 번 해야 되니까 플레이가 안 되고 프레지 무슨.
리을 한 번밖에 안 들어가죠. 우리가 좀 다르지 않습니까? L은 리을 두 번이다. 자, 요 내용을 <laughs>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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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내려가다 보면 L과 R 발음에 대한 내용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영어 단어 love 이런 발음도 다 표기되어 있으니까 그럴 때 리을 두 개를 어떻게 표현하고 표기하고 발음할 것인가 하는 내용은 요 밑으로 내려가면 다른 강의에서 찾아보십시오. 자, 그러면 리을 두 번 해야 된다는 생각을 안 들어오는 거죠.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리을을 한 번밖에 안 했네. 그래서 플레이가 아니라 프레이, 줄어가지고 프레, 코스프레라는 일본 발음 영어 단어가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 가지고 되겠어요? 한 몇 가지 증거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쓰는 단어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이 다음 내용에서 이제 다른 사례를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표기를 어떻게 하냐면 costume play예요. 만약 하고 싶으면 costume play 이렇게 우리는 할 수 있어요. 저처럼 눈도 별로 안 좋고 청력도 뛰어나지 않은 저도 하잖아요. 요즘 저 좀 창피한 이야기는, 창피한? 신체적인 조건이니까 어쩔 수 없죠. 제가 눈이 나쁩니다. 정말로. 눈 나쁘고 네, 안경 안 쓰냐고 맨날 그러는데 이 얼굴에다 안경까지 써봐요. 당장 뭐 동물원에서 뭐 뛰쳐나왔다고 신고 들어가고 국민들이 힘들어해요. 그래서 안 합니다. 자, costume play 이거죠. 저도 발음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사람도 발음하는데 안 될 게 뭐 있어요. 그래서 costume, 자, S 뒤에 T가 있으면 영어의 쌍디귿이라는 음운현상이 일어납니다. costume 발음 힘들어요. costume 하세요. 그럼 좀 더 쉽습니다. 인간의 언어 구조가 다른 것 같으면서도 본질적으로 비슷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costume play 이렇게 되는 것이 정확한 표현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일본 발음 또 한번 살펴봅시다. 일본인들이 발음한 것 중에서 새로 만든 영어 단어예요. 스킨십, 스킨십 그러잖아요. 영어 단어에는 없는 거지만 일본인들이 또 만들었습니다. 코스프레처럼. 자, 스킨, 피부, 신체 뭐 이런 뜻 되겠죠. 겉껍질, 가죽. 그런데 이런 거를 신체를 같이 접촉하면서 친밀감이 형성된다 라는 놀라운 영어 단어가 만들어집니다. 스킨, 여기에 friendship 이런 데서 표현하는 그 우정, 친밀감, 어떤 인간적인 교류, 요 단어를 섞어서 스킨십이라고 한 겁니다. 알아먹어요, 신기하게. 이렇게 일본인들이 영어 단어 만들어 놓으면 알아먹습니다. 자, 갑자기 또 ship 나오니까 다른 얘기 한번 하고 싶네요. 제가 저번에 이제 그 한강에 갔었습니다. 뭐하러 갔냐고요? 내가 뭐하러 갔는지 왜 궁금해하세요? 그냥 한강 갔어요. 혼자서. 근데 이제 옆에서 이렇게 이렇게 앉아 있는데 옆에서 이제 아버지하고 아들이 한강을 구경 나왔더라고요. 한강 구경할 게 이제 한강 구경 그냥 해보세요. 자, 어쨌건 한강 구경한다는데. 그래서 아버지하고 아들하고 이제 대화를 하더라고요. 아버지는 또 그렇잖아요. 자식이 뭔가 좀 지식이 풍부해졌으면 좋겠고 해서 아버지가 이제 아들한테 한강에 이제 배가 딱 지나가니까 아들, 아들, 우리 아들, 저 배를 영어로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아빠, 내가 알지. 저 단어는 ship이라 그래, ship. 그러니까 아빠가 흐뭇한 미소를 지면서 그렇구나. 우리 아들 똑똑해. 응? 네 똑똑한 걸 세상이 알아야 되는데 안타깝다. 자, 그러고 있으니까 그 옆에 이제 그 오리배처럼 조그만 게 이제 지나갑니다. 그래서 이제 아들이 또 물어봐요. 궁금증 많잖아요. 궁금해하지 않으면은 이거 어린애가 아닙니다. 궁금해해야 돼요. 정말로 궁금해서 이제 또 애기가 물어봅니다. 아빠, 그럼 저 작은 배는 뭐라고 해? 그러니까 아빠가 한참 고민을 하면서 하늘을 보고 땅을 보고 한강물을 보면서 이제 고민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딱 떠올린 단어. 자, ship에다가 새끼라는 말을 붙입니다. 그냥 붙여서 발음해 보세요. 저는 차마 못합니다. ship에다가 새끼, 작은 배니까. 그랬더니 아들이 우리 아빠는 똑똑해. 자, 저는 뻥 터졌어요. <laughs> 저는 뻥, 아니, 제가 즐거웠으면 되죠. 자, 그래서 이런 표현을 이제 그 ship이 배라는 뜻도 있지만 친밀감을 나타내는 단어로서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스킨십이라는 영어 단어, 일본어 단어, 일본인들이 만든 영어 단어 Jinglish, 이게 등장을 하게 된 것입니다. 스킨십 많이 쓰잖아요. 야, 사람하고 친하려면 스킨십 있어야 돼요. 자, 앞에서 이야기한 리을을 한 번만 발음하는 일본어 방식. 그래서 우리의 그 언어 습관이라는 게 무서운 거예요. 우리가 그냥 그걸 제가 지금 고치고 싶다라는 이야기예요. 일본인들의 언어 습관을 우리가 그냥 그 일제강점기 거치면서부터 형성돼 가지고 훈민정음 대신에 현대화해야 된 한글이다. 요즘도 일본인들이 간혹가다 망발하잖아요. 한글 그 일본인들이 현대화 시켜줬다. 틀린 이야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한 거 맞습니다. 그래서 언어적으로 막 분석하고 과학적으로 해가지고, 예, 한글 현대화다 해가지고 받침표기 다 줄이고 일본어 방식으로 만들고, 예, 그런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저 slippers, 이 역시 아래 강의에 보면 slippers에 대한 발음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그쪽 부분을 참고를 하시고요. 그 내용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slippers라는 발음을 우리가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슬리퍼 정도까지도 용서가 됩니다. 그나마 뭐 뒤에 s 뺐으니까. 근데 이거를 리을을 한 번만 합니다. 발음만 놓고 보면 리을 한 번으로 끝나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슬리퍼, 일본어에서는 어 발음 안 하죠? 스리파. 아이고, 이거 이 발음 안 되니까 레. 그래서 쓰레빠 이렇게. 아니, 근데 <laughs> 쓰레빠 난감하죠. 그래서 이 발음을 우리가 표준어인 것처럼 아니면은 그 발음을 원리를 무의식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L, 제가 쌍리을이라 그러면 제가 이상한 사람이잖아요. L을 리을 두 개로 인식해라 그러면은 제가 이상. 아, 일본인들 저 발음 저따구로 해놨는데. 그러니까 저걸 배우고 이렇게 받아쓰고 이렇게. 자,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다음 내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런 발음들이 실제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클래스라는 발음 같은 경우에도 크라스 이런 거. 야, 너희 몇 클래스야? 오, 뭐, 저기 그러면서 이제 옛날 이야기 시작합니다. 우리 때는 한 반에 70명씩 있었고 오전반 오후반 있었고, 야, 근데 한 반에 지금 뭐 한 24명밖에 안 되는데 거기서 1등 못해? 못해요. 왜? 안 되는 거야. 인원이 작아졌다고 해서. 대신에 더 뛰어난 젊은이들이 자라나고 있다는 거. 더 정교하게 교육받고 더 합리적으로 해석하는, 세상을 합리적으로 보고 이런 느낌 인정해줘야죠. 자, 그래서 클래스라는 발음이 크라스라고도 하기도 하고 클라스라고 하는 경우도 간혹 있죠. A를 R로 읽는 거. A는 무조건 R로 읽어. 암기해. A는 R야. 어디 그래? A가 어떻게 R로 납니까? R만 나나요? A로도 나고 O로도 나고 L로도 나고 이렇죠. 발음이 A 발음이 R라는 거. 설마 A, R, 일본 또 넘어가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네이버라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많이 하잖아요. 네이버에서 A, A로 읽었잖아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지금 일제강점기가 계속되고 일본어 방식으로 우리가 지금 공부를 하고 있다 그러면은 어떻게 발음한다고요? 일본인들 현재 그렇게 하고 있다고요. A는 무조건 R로 읽어. 글자는 무조건 하나의 소리야. 이게 단순하니까 좋겠죠. 근데 뒤에 두 글자 더 붙여야죠. 단순 무식 이렇게 되는 거지. 자, A를 R로 읽다 보니까 네이버를 어떻게 읽는다고요? <laughs> 나베루. 아닌 것 같다 그러면 지금 당장 일본 사이트 찾아가 가지고 아무 데나 전화해보세요. 국제전화로. 그래서 이제 야, 나한테 편지 좀 해봐. 그래가지고 주소 불러줘 보세요. 네이버라고 그러면 못 알아먹습니다. 나베루 이렇게 해줘야 알아먹지. 우리가 쓰는 지금 영어 발음이나 얘들이 지금 그런 일본어 방식의 발음을 지금 사용하는 사람은 없겠죠. 어쨌건 <laughs> 근데 지금 저도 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A는 R로 읽어라 그래. 그래서 바나나. 자, 그 다음에 지금도 이런 표기는 그대로 존재합니다. L의 리을로만 보는 단순 이런 표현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clean이라는 표현이 영어 발음에 가깝겠지만 크린이라고 하죠. 길에 가다 보면 좀 많이 봅니다. 뭐 크린 청정 이렇게 이런 표현 써놔요.
이 언어가 그 사람들이 잘못했다는 게 아니에요. 배운 게 그렇게 배웠는데 어떡합니까? 그렇게 가르친 이론을 만든 친구들이 지금 일본에 있는데 그 일본 친구들 다 죽었나? <laughs> 그 사람들이 이론 체계를 만들어 놨. 자, L은 리을 두 개라는 거. 그래서 우리는 발음할 수 있습니다. 크린 하지 않고 클린 해도 명확히 소리 전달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영어의 L 발음이 두 개의 소리로 날 수 있다는 거, 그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들어있는 어떤 언어 구조가 박혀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쓰는 일본식 영어 발음에서는 대부분 그렇게 나오지요. 그 중에 대표적인 거 코스프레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비가 좀 촉촉하게 내리는 날이긴 한데 활기찬 하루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